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역사는 최태성. 예! 네. 자, 우리가 지금 이제 경제 파트 이제 공부할 텐데요. 그렇더라고요. 요즘 제가 옛날엔 몰랐어요. 옛날 제가 어렸을 때, 젊었을 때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어렸을 땐 봄에 꽃이 피는 순서를 몰랐어요. 그냥 꽃이 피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꽃이 피는 순서가 봄에 보여져요. 이제 보니까 목련이 제일 먼저 피고, 그 다음에 개나리가 피고, 그 다음에 벚꽃이 피고, 뭐 이런 순서였던 것 같아요. 맞는지는 근데 요즘은 근데 같이 또 피더라고요. <laughs> 요즘 날씨가 이상해가지고. 근데 어쨌건 간에 너무 바쁘고 급하게 앞만 보고 살 때는 주변이 잘 안 보여요. 그런데 잠깐만, 조금만 반보 좀 느리게 걷다 보면 이제까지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반보 조금 늦게 걷는 것이 어찌 보면 나이를 먹어가면서 나타나는 모습이 아닐까. 그러니까 여유를 좀 갖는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좀 내 시간을 좀 둘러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유라고 할까? 그런 것들이 요즘은 좀 들어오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많이 바쁘시죠? 정신 없으시죠? 네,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바쁘니까요. 근데 잠깐만이라도, 네, 시간을 잠깐만이라도 자기한테 내주셔가지고 잠깐 반보 좀 늦게 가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못 보셨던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이고요. 놓치셨던 것을 다시 잡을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여러분들 많이 힘들 텐데요. 예, 잠깐만 릴렉스. 요거 끝나고. <laughs> 자, 빨리 끝냅시다. 자, 이제 경제 파트를 볼 텐데요. 경제 파트는 시험 문제 거의 안 나와요. 예, 이 한능검에서는 그렇게 다뤄지진 않습니다. 그런데 경제 파트에서 한 두 문제, 세 문제 나오는데 그 나올 때 꼭 나오는 게 있어요. 예, 오늘 그 부분을 제가 알려드릴 거니까 굉장히 중요한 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먼저 오늘 배울 부분은 토지 제도, 그 다음에 세금 제도, 그리고 이제 뭐 농업, 상업, 수공업, 광업 뭐 이런 내용들을 한번 좀 살펴볼 건데 경제 전반을 좀 살펴볼 거예요. 저는 통틀어서.
자, 먼저 이 토지 제도부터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토지 제도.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관리들이 국가를 위해서 일을 했잖아요. 그 일을 한 대가로 무엇을 어떻게 받느냐에 대한 제도예요. 예, 제가 앞에 설명드렸죠. 관리들은 토지를 받는다. 근데 그 토지 소유권을 받는 것이 아니라 토지 수조권을 받는다. 수조권이란 바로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리라고 했다. 즉, 한 토지에서 백성들이 국가에 내는 세금을 국가 대신 관리가 받아간다. 왜? 그게 그 관리의 연봉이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제도를 뭐라고 했냐면 조선시대는 여러분들 뭐 이전 고대에는 그 제도를 뭐 관료전, 녹읍, 고려시대는 전시과 이렇게 불렸잖아요. 조선시대는 여러분들 과전법이라고 불립니다. 전시과와 과전법 같은 의미예요. 다만 전시과는 전, 토지와 시, 임야, 땔감, 얻을 수 있는 임야, 그거를 같이 주는 반면에 과전법은 임야를 주지 않아요. 이제 토지만 주는 것. 네, 그래서 과에 따라서 토지를 나누어 주는 제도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임야를 주지 않으니까 여기 시가 빠진 거예요. 그래서 시 빠지니까 전시과에서 시 빠지니까 전과 과밖에 안 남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과 과, 예, 과전법, 과에 따라서 토지를 나눠주는 제도다라는 겁니다. 자, 이 과전법이 시행된 건 언제였냐면요. 고려 말이었어요. 고려 말, 예, 공양왕. 저희는 앞에서 배웠습니다. 바로 신진사대부, 특히 정도전이 주도했던 개혁에 의해서 이 과전법이 시행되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권문세족의 대농장을 몰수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과전법 관리들한테 지급되었던 기준을 보면요. 누구한테 주냐면 전직과 현직 모두에게 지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일한 대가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못해, 국가를 위해서 일을 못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반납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건 세습이 된다, 안 된다? 네, 세습이 되지 않습니다. 세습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세습이 안 되는데, 세습이 안 되는 제도인데, 이게 원칙인데, 이거를 세습되도록 합니다. 어떤 거를 만들었냐면, 여기에 여러분들 수신전이란 항목이 들어가요. 그리고 휼양전이라는 항목이 들어가요. 자, 이게 무엇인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수신전이라 하면 말 그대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지급되는 토지라는 얘기예요. 남편이 죽었어. 그러면 과부, 여자는 경제생활 할 수가 없잖아요. 그 당시에, 지금이 아니라 그 당시에. 그렇다면 그 여자는 경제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 다른 남자 결혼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laughs> 이게 왜냐면 그 당시에 아무 집은 다 큰일 나. 지금 요즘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어쨌든 그 당시에. 그래서 다른 남자에게 시집가거나 그런 걸 막기 위해서 한 남자의 여자로 계속 살아라 라는 의미에서 믿음을 지켜라 라고 해서 수신전, 그러니까 과부한테 지급되는 거예요. 휼양전은 뭐냐면 긍휼히 여긴다는 얘기예요. 어린아이들을 그래서 양육하기, 불쌍한 아이들을 양육하기 위해 지급되는 토지. 이건 바로 고아, 예, 어린 아이들이 남았을 때 지급되는 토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과부, 고아, 그죠? 남편이 죽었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수신전과 휴량전이라고 하는 이런 제도를 통해 가지고 원래 세습이 안 되는 이 과전법 시스템을 세습이 되도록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네, 이게 세습이 되도록 만들어 버리는 것이죠. 왜냐면 딱 죽었어. 그럼 반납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수신전 휴량전 명목으로 아내한테 또는 아이들한테 이 토지가 넘어가는 거예요. 예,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세습이 되어버린 어떤 이런 모습별 과전법의 문제점이란 얘기죠. 왜냐면 이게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이게 경기도 지역에만 한정해서 나눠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경기도 지역 한정돼 있어. 이렇게 세습이 돼. 그러면 새로 들어온 관리가 있어. 그 관리 뭐 받아? 없잖아요. 자연스럽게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시간이 흘러갈수록 토지는 부족해집니다. 너무 당연하겠죠. 토지는 부족해집니다. 자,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이게 사실은 여러분들 이 관리들의 퇴직하고 나서의 어떻게 보면 지금의 연금과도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걸 누가 고치겠습니까? 쉽지 않죠. 법만 지는 사람들이 자신들인데 자신들한테 불리한 이 제도 고치겠습니까? 쉽지 않죠. 누군가 강력한 카리스마를 갖고 밀어붙여서 찍소리 못하도록 이런 환경을 만들어야만 이게 가능할 겁니다. 그 왕이 등장하네. 그 왕이 바로 누구였다? 바로 세조였습니다. 세조였습니다. 여러분들 단군이란다. 그 단종을 쫓아내고, 예, 죽이고, 예, 권력을 강화시켰던 왕 있잖아요. 세조 아닙니까? 세조. 그 세조가 시행을 합니다. 뭐 토지가 부족해? 그럼 현직에게만 줘! 라고 하면서 이 직전법이라는 그 제도를 시행하게 되는데요. 이거는 네, 맞습니다. 바로 전직 아니고요. 현직에게만, 예, 지급되고요. 게다가 수신전, 휴량전 뭐야 이거 없애! 네, 수신전, 휴량전 이거 다 폐지하게 됩니다. 네, 이러면서 이 토지 부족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다라는 거죠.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이런 게 있어요. 이게 풍선효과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퇴직하고 나서 먹고 살 게 없잖아. 불안할 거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한다? 현직에 있을 때 농민들한테 제대로 뽑는 거예요. 진짜. 이러면 안 되죠. 그죠? 이러면 백성들, 농민들이 피해를 볼 거 아니에요. 국가는 백성들이 피해를 보면 안 됩니다. 백성들이 무너지면 그들이 세금을 내는 거기 때문에 세금을 내는 세금원이 무너지는 거예요. 나라는 무슨 일이 있더라도 백성을 지켜야 됩니다. 백성이 무너진 걸 막아야 됩니다. 그죠? 근데 지금 백성들이 지금 무너질 판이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국가가 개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현직 관리들이 농민들한테 받는 세금을 국가가 대신 받는 거예요. 국가가 대신 받아가지고 국가가 관리한테 전달해 주는 거예요. 예, 이러면서 현직 관리가 농민들한테 자신 권력을 앞세워서 야, 더 많이 내! 라고 하는 횡포를 원천적으로 차단해 버리는 것이죠. 이 제도를 뭐라고 하냐면요. 이건 직전법 체제 내에서 세금을 거둬들이는 방식만 좀 바꾼 겁니다. 직전법 이후의 다른 제도가 아니라 직전법이라고 하는 틀 안에서 세금을 거두는 제도만 국가가 개입을 해서 대신 받아가지고 전달해주는 그 방법일 뿐이에요. 이걸 뭐라고 하냐면 이걸 우리는 바로 관수관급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바로 우리는 관수관급제다. 즉 국가가 거두어들이고 국가가 백성한테 거두어들이고 국가가 관료한테 지급하는 그런 제도, 이런 시스템, 관리들의 그 부정을 막겠다라는 게 보이는 것이죠. 그러다가 아예 명종 때가 되면요, 이 직전법이라고 하는 제도 있잖아요. 이 직전법이라고 하는 제도를 그냥 아예 폐지시켜 버립니다. 명종 때가 되면요, 아예 이 제도를 폐지시켜 버립니다. 자, 그러면서 이 직전법이라고 하는 제도가 폐지가 되면서 시행되었던 것이 뭐냐면, 그게 바로 녹봉이에요. 이제까지 녹봉도 있었는데 그 녹봉의 전면 실시. 녹봉의 전면 실시. 자, 녹봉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하면 뭐 쌀이나 옷감 이런 현물을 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쌀이나 옷감이 그 당시에는 화폐 개념이었거든요. 이 녹봉의 전면 실시라고 하는 건 뭐냐면 쉽게 얘기해요. 지금 공무원들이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해요. 그럼 뭘 받아요? 돈 받잖아요. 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요 개념이 바로 이 직전법, 명종 때 직전법이 폐지가 되면서 시작되었다는 거고, 지금 이제 공무원들이 받는 그 월급의 형태가 바로 이때부터 시작되었다라고 보셔도 큰 문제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 이전까지는 그 토지에서 나오는 세금을 받아가는 수조권 개념이었는데 이제 이 직전법이 폐지가 되면서 역사 속에서 관료들의 수조권, 관리들이 행했던 수조권 제도는 이제 사라지게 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지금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토지제도, 과전법에서 직전법, 그리고 직전법 폐지가 되는 이런 모습들로 지금 흘러가고 있다라는 것을 하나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바로 토지제도였습니다.